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한국에 많이 덥다고 그러던데 어, 여기도 좀 따뜻해요. 어제 반소매 입기 시작했고요. 오늘은 아마 한 화씨 한 팔십 도, 그러니까 한 영상 한 이십칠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완전 여기도 이제 여름이 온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또 이거 예전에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 소총이에요. 그런데 또 오랜만에 봐서 여러분께 소개하고 또 대충 청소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마스버그에서 만든 거고요. 모델 이름이 삼사이, 어, 삼사이고요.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요. 요건 이제 peep sight가 있고요. 지금 좀 상당히 오래돼 가지고 좀 녹이 슬었어요. Mossberg 돼 있고 Mossberg and Sons 그리고 삼백사십인 거 그렇고요. 요거는 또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삼십칠 점 오 인치예요. 그러니까 구십오 점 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십팔 인치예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약 두 번 조금 더 되고요. 그러니까 사십육 센티미터 되고, 그 다음에 무게는 오 파운드예요. 좀 상당히 가벼운 편이에요. 그리고 이 점 삼 킬로미터, 이 점 삼 킬로그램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탄창에는 여기, 여기에요. 여기 일곱 발 장전된다 그러거든요. 이십이 long rifle하고 롱하고 이십이 숏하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십이 숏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이십이 숏이에요. 아마 제가 본 총알 중에서 실탄 중에서 가장 작은 거예요. 근데 이십이 롱과 이십이 long rifle은 크기가 비슷했고, 어, 제가 어떻게 구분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십이 long rifle 두 개를 가지고 그냥 소개하는 거거든요. 크기가 똑같더라고요. 그런데 다 대신에 요 작은 거 이십이 숏 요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 이제 일곱 발 장전된대요, 여기. 오케이. 그리고 또 이제 요게 상당히 이제 녹이 슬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peep sight인데, 요 peep sight가 요것만 아마 아마 한 금 백 달러 할 거예요. 요게 요 가치만 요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재밌는 거는 이렇게 보세요. 여기 핸들이 이렇게 나와요. 요게 그냥 핸들 잡고 쏘면은 아무래도 좀 안전하게 쏠 수 있겠죠. 요렇게 잡고 하는 것보다. 요게 조금 장점이에요. 요게 이렇게 넣고 빼고 하는 거. 요게 좀 신기해요. 네, 오늘은 제가 이제 대충 다 청소할 생각이거든요. 요 이제 녹 좀 닦아내고, 어, 총열도 좀 안에도 좀 닦아내고 그런 식으로. 제가 볼 때 이거는 지금 볼트를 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지금 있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빼지를 못하거든요. 그냥 있는 상태에서 대충 청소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꽂을 때 대신에 요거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철사가 있거든요. 요, 요 구리로 만든 요 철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걸로 청소가 가능하거든요. 먼저 기름을 좀 칠하고, 기름도 다 됐네요. 다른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볼트에서 빼내고 여기다 집어넣고 청소하면 되거든요. 이게 좀 편하더라고요. 꼬집대를 쑤시고 하는 것보다 이걸로 하니까 훨씬 더 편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계속 이제 이십이 청소할 때 이걸로 하거든요. 여기 이렇게 나온 걸로 잡아 당기면 되거든요. 잡아 당기면 이제 빡 들어오니까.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두 번 해주면 제가 볼 때 어지간한 총류를 그냥 먼지는 다 닦아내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게 녹이 좀 너무 많이 슬어 가지고 어, 좀 별로인데, 어, 제가 검색하니까 요게 이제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천구백오십구 년까지 이 년 동안 생산되었다 그래요. 어, 삼사이, 그러니까 삼사이 모델 이름이 삼사이는 약 이 년 동안 생산되었고, 그 다음에 삼사이 케이에이가 있고 K도 있고 뭐 케이비도 있고 뭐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한 거겠죠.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았어요. 오케이, 여기는 보면 또 지금 먼지가 너무 많이 묻어 있거든요. 핍 사이트. 그러니까 내가 볼 때 garage에 그냥, 그냥 아니면 집에 그냥 차고에 그냥 처박혀 있던 거 지금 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 먼지가 수북하게 쌓여 있고요. 여기 안에 이런 데도 마찬가지예요. 먼지가 쌓여 있고 청소를 좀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런 데도 보면 좀 먼지가 좀 묻어 있거든요. 웃기는 게 처음에는 이제 매거진이 없이 가지고 왔더라고요, 손님이. 그래서 이거는 좀 저렴하게 팔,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삼십 달러 주고 샀었어요, 이거. 그리고 또 이제 요 매거진을 하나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십 달러 줬거든요, 요거 총을. 그러니까 요게 아마 한 사백 달러 가까이, 삼백오십 달러, 사백 달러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청소하면 조금 나아지니까 좀 깨끗해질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조금 나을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오일을, 요걸로 오일을 사용해야 되겠네요. 그 녹슨 거 닦을 때 요 오일이 참 좋다 그러더라고요, 총기 선생님께서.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거, 여기 녹이 많이 슬었거든요. 여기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녹이 많이 슬었는데 이거가 이제 요걸로 조금 녹을 좀 제거하고, 녹을 제거하면 이제 조금 그런 대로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 이제 오래된 거기 때문에. 얘도 아마 한, 그러니까 약 한 육십 살, 육십 한, 육십 한 이, 삼 년 되었죠. 오십칠 년생, 그 육십 한 오 세? 그 정도 되었는데, 그런데 뭐, 녹이 약간 서럽지, 그리고 작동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좀 사가요, 이런 것도. 골동품이기도 하고, 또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사격 연습하고 할 때 좋거든요, 이게. 제가 볼 때 이게 작동은 되거든요. 이렇게 발사가 되, 된단 말이에요. 이거 나도 하나 사서 한번 사용해 볼까 그런 생각도 들긴 하, 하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이게, 이게 없으니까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장, 장전되고 하거든요. 어, 지금 현재 영상을 찍을 때는 이제 대충 요 정도만 찍고요. 나머지 이제 세심한 부분은 제가 그냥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으면은 재미없잖아요. 그죠? 오케이, 오늘은 Mossberg Model three forty-two twenty-two Long Rifle 볼트 액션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또 청소도 대충 해봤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